Plié. 바 놓고 팔 모으면서 en avant에서 plié à lascaux. 팔 en bas에서 출발할게요. 옆으로. 자, en avant 두 번째 들여다보고 팔 내려서 grand plié 가슴 세우고. 자, 옆에서 앞으로 내려가 볼게요. 바 안쪽으로 한번 앞으로 상체 숙이고 다시 옆에서 뒤로 갈게요. 자, 5번 발, 팔 en bas plié allongé 팔 들어서 두 번째 en avant 팔 en bas 내리고 등 세우고 뒤에 목 길게. 자, 뒤로 스트레칭 내려갈게요. 사선 뒤로 하나 올라와서 몸 방향 바꾸고 바깥쪽으로 앞으로 내려가고. 자, six 할 때 정면 보고 바 놓고 밸런스 à lascaux 손등 밀면서 시선 멀리. 자, 등에서부터 손끝까지 allongé 시선 손끝 따라서 내려올게요. 천천히 턱 들고 기다리세요. 포인 5번 plié 팔 위로 발끝 포인. 자, 뒤에 발 똑같이 가볼게요. Point demi point 발끝 5번 plié. 자, 손끝 펴고 팔 앞으로 뻗으면서 4번. 자, 옆으로 하나씩 천천히 팔 들고 맞아요. 둘, 팔 들고 1번 1번 앞으로 5번 plié and 하나 six 뒤로 아라베스크. 자, 옆으로 손 들여다보고. 자, 이제 두 번째 손끝 펴고 돌아서 반대쪽 하나 demi point 5번 plié. 자, 팔 앙으로 손 들여다보고 up. 자, 뒤로 발끝 demi point 5번 plié. 손끝 펴고 팔 앞으로 up. 자, 옆으로 갈게요. 바 놓으면서 2번 팔 위로 다시 2번 팔 위로 1번 손끝 따라서 앞으로 5번 팔 앙으로 plié six 뒤로 아라베스크 six 옆으로 à lascaux. 두 번째 allongé soutenu 돌아서 오른손 보고 팔 en bas 시선 마무리 움직이지 마세요. 얼굴 팔 à lascaux 밸런스 둘 세 번째 rond de jambe 아라베스크 팔 앞으로 and 둘 밸런스 하나 둘 rond de jambe 옆으로 développé 안쪽 발 piqué up 옆으로 développé 뒤에 발 piqué. 자, 1번 갈게요. 1번 하나 둘 셋 넷.
여섯 번 하고 일곱 번째 plié 뛰듯이 왼발 기다리고 and 둘 plié 다리 뒤로. 자, 팔 아래서 위로 하나 둘 셋 넷 plié 팔 앙호 passé 뒤로 아라베스크 passé. 자, 더블 fondu 옆으로 두 번. 하나 뒤로 à la seconde 기다리고 en l'air 싱글 더블 하고 뒤로 5번. 자, 뒤에 발 fondu 하나 뒤로 아라베스크 plié attitude. 자, 피면서 다리 앞으로 팔 위에서 아래로 네 바퀴 and 둘 and 셋 and 넷 뒤로 아라베스크 plié 팔 앞으로 뻗고 passé 할 때 en avant 팔 앙호 passé 할 때 다시 en avant 더블 fondu 옆으로 fondu devant à la seconde 싱글 더블하고 six 5번으로. 자, 앞에 옆에 뒤 상체 크게 옆으로 뒤로 en avant 뒤부터 상체 크게 돌리세요. 앞으로 숙이고 자, 바 놓으면서 바깥쪽으로 밸런스 하나 six 안쪽으로 둘 끝까지 allongé six 손끝 따라서 팔 한 바 시선 마무리 grand battement 한 번 더 tendu grand battement. 자, 뒤로 아라베스크 팔 앞으로 하나 두 번째 크게 up. 자, 빠져면 어깨 올라가지 않게 오른쪽 어깨 내리세요. 오른쪽 어깨 내리세요. 옆으로. 자, 팔이 다리보다 앞에 있죠. 자, 팔 뜨지 않게 다리 찰 때 어깨 더 누르세요. 밸런스 할게요. 시선 하나 둘. 자, 다섯 번째 devant 앞에서 잡고 어깨 골반 같이 fouetté. 다시 뒤에 팔 앞으로 attitude up 팔 위로 중심 세우고 자, 뒤에 목 더 길게. 자, 무릎 집어넣고 allongé 할 때 손끝 발끝 같이 and 뒤에 팔 앞으로 six 손끝 보고 손끝 따라서 돼. 손끝 따라서 시선 마무리.
하나, 둘, 셋, 일곱, 앞으로, 옆으로, 뒤로, 아라베스크,
자, 다리만 내려놓고 자, 앞에 옆에 뒤 하나, 상체 크게 둘, Plié 아라베스크. 자, 다리 위로 오른손 보면서 penché passé 무너지지 않게 and passé로 5번. 자, 더블 앞에 plié pas de plié 왼발 passé. 자, 세게 오른손 보세요. 더블 더블 rond de jambe pas de 수스 왼쪽 balancé. 자, 마지막 5 있어요. 하나, renversé, pas de 수스 하나, 둘, up, 둘, 셋 하고 왼발 앞에 왼손 앞에 왼쪽 하고 하고 왼쪽 돌았어. 알겠어요? pas de basque en dehors 안 지금은 앙도로 나왔어요. Plié 4번 한 바퀴. 자, 앞으로 수스 왼쪽. 자, 이때 PK 맞죠? 오른쪽으로 앞으로 뒤로 rond de jambe 팔 위로 오른손 보고. 자, 5번 plié 됐죠. 그 다음에 뒤로 and 오른발 뒤로 빼고 en dedans 한 바퀴. 5번 오른손 오른발 보고 오른쪽으로 돌고 PK 하나, 둘, 왼쪽으로 and 둘, 앞으로 하나, 왼발 뒤로 감추고 rond de jambe 아라베스크 퇴장 나가시죠. 아시겠나요? 이장씨 안녕하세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어요?
방향이 왜 이렇게 헷갈리지?
자, 천천히. 하나, 5번 뒤로 4번 en dedans 5번 앞에 오른발 있죠? 오른손 오른발 오른쪽으로 들어왔어요. 몸이 왼쪽으로 향해 있죠? 오른발 뻗으면서 왼발 passé 뒤로 왼발 passé 둘 하고 왼쪽으로 balancé balancé 팔 위로 오른발 contact 하고 왼발 뒤로 감추면서 돌고 짚고 rond de jambe 아라베스크 up 퇴장 나가죠. 다시 아라베스크 PK 아라베스크 5번 슬슬 오른쪽 왼쪽 balancé 아라베스크 아라베스크 슬슬 처음에 팔 옆으로 열고 두 번째 팔 앞으로 오시고 그다음 앞으로 하나 둘 아라베스크 passé 오른발 차고 passé 왼발 차고 돌아 팔 하나 뒤로 두 번째 plié 다시 하고 백서 보면서 나가죠. 아시겠나요? 자, 아라베스크 하나 5번 슬슬 팔 열었다 두 번째 보고 한 번 더. 쓰고 and 쓰고 옆으로. 자, 사선 앞으로 나오게 왼손 왼발. 하나, 둘, 아라베스크. 뛸 때 밀어서 기억나세요?
네. 네.
그걸 보여주세요. 계속 나가요. 턱 할 때, 자, 그냥 이렇게 뛰는 거랑 밀어서 뛰는 거랑 다리 라인이 뭐가 더 길어 보일까요? 두 번째 미는 게 더 길어 보이잖아요. 그죠? 아라베스크 라인이. 힘든데 자꾸 그렇게 하셔야지 힘이 생겨요. 그렇죠.
그럼 시송 팝스 할 때 그게 좀 높게 그렇게 힘들게 하는 거예요?
네, 밀어요.
아, 그럼 모든 뛰는 동작이 다 그런 거예요, 원장님?
그렇게 하면 좋죠. 턱 아라베스크 할 때도. jeté en tour 아라베스크 라인, 아라베스크. 이렇게 뛰는 거랑 jeté en tourné 뛰는 거랑 두 번째가 훨씬 힘들어요. 그러니까 힘드니까 안 하는 거예요.
네.
저도 보여줄 때 그냥 이렇게 하면 편하거든요.
아, 아,
근데 힘들게 연습을 한 친구들은 공중에서 뛸 때 라인이 이게 달라요. 근데 힘이 없으면 <laughs> 못하겠죠, 그죠? 이 노래 아시죠?
네. 가제트 노래 아니야?
맞아요.
막 옛날에 아기 때
저랑 같은 세대는 아닌 것 같은데.
그 만화 같은 거.
네, 목소리 잘. 오, 좋아.
안 올라온 것 같아요.
멋있는데요?
이거